안녕하세요. 다육테라스입니다. 오늘은 아, 요 아이들을 한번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이 아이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집에 와서 이렇게 물이 들면서 이뻐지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또 자랑질합니다. <laughs> 저쪽에 있는 애는 홍용월이에요. 아, 색깔이 어, 저기 뭐라 그럴까, 살구색처럼 지금 약간 보랏기도 있고 이뻐요. 아주 군생을 이루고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애도 티피인데 얘도 저 용월하고 같은 시기에 우리 집에 농원에서 주워온 아이예요. 제가 농원에서 그때 그 사장님한테 좀 애교를 부려갖고 많이 주워왔답니다. <laughs> 그리고 저기는 핑클럽이에요. 예, 아주 군생을 이뤄서 아주 따글따글하니 지금 나오고 있답니다. 봄에, 돌아오는 이십사 년도 봄에 제가 아, 이제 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해요. 얘는 사과꽃이에요. 얘가 여름 내내 얘도 다 떨어지고 아주 못난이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아주 자구를 이쁘게 내놓고 그리고 저렇게 초록초록하니 지금 잎장이 가운데서 소복히 나오고 있죠. 너무 이뻐요. 그리고 얘는 미니벨이에요. 아까 어, 엄마 몸은 진짜 붉게 지금 아주 물이 잘 들어서 이쁜데 지금 얘도 이렇게 붉게, 붉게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얘도 자구가 너무 잘 커요. 이쁘죠? 그리고 얘는 페리도트예요. 얘도 무르고 떨어지고 진짜 죽기 일보 직전이었던 애가 여름 내내 그래서 몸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자구들이 너무 이쁘게 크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는 벤, 어, 베라 하긴스예요. 베라 하긴스인데 얘는 진짜 하나하나 잘 떨어지는 아이예요. 건들기만 해도 떨어져요, 얘는. 그래서 아주 심기가 어려운 애인데 어, 처음에 제가 이게 몇 개를 꽂아놓고 자랐는데 그때는 밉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요렇게 지 몸에서 스스로 떨어져 갖고 요렇게 따글따글따글, 아휴 이뻐라, 요렇게 지금 살구색으로 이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답니다. 작년에는 더 이뻤답니다. 근데 여름에 다 떨어지고 아주 못난이었었는데 이제 정신을 차리고 <laughs> 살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 아, 이쁘죠? 그리고 예, 얘는 러블리 로즈예요. 얘는 사람들이 다 사랑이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이쁘다고. 그래서 엄마를 사왔는데, 하나를 사왔는데, 그럼 엄마라고 엄마도 아니었어요. 어린아이예요. 걔도. 여기 이 아이였답니다. 여기서 제가 잎장을 몇 개를 띄워가지고 여기다 심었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자구가 요렇게 이쁘게 나왔어요. 너무 이쁘죠? 색깔도 이쁘고. 사랑입니다, 진짜. <laughs> 그리고 저기는 루비 틴트. 아주 그냥 코가 빨개가지고 이쁘죠. 삐에로 같아요. 예, 얘도 지금 꽃대를 먹고 있어요. 아, 그리고 얘는 아, 이름이 카카오 팁스인데 지금 얘도 잎장 끝에서 이렇게 입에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쁘죠? 아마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오면 얘도 탐스럽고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얘 이름은 제가 잘 안 보이네요. 아, 론 에반스네요. 론 에반스인데, 아, 이뻐요, 얘도. 근데 얘도 무르고 막 떨어졌던 아이인데 이렇게 풍성하게 나왔어요. 이쁘게. 그리고 얘는 어떤 아이의 거를 제가 떨어진 자구를 갖다가, 아, 자구가 아니라 잎장을 갖다 띄워 놓는데 요렇게 자구가 나왔어요. 이쁘죠? 그리고 얘는 이름이 뭐니? <laughs> 여기 있다. 미파예요. 여름에 얘가 아주 분, 노란 꽃이 너무 이쁘게 핀 거예요. 그런데 아, 이, 그걸 제가 올렸어요. 동영상을 올렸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진짜. 얘는 잎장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미파. 이쁘죠? 그리고 얘는 어, 얘가 조이 툴루스 금인데 얘, 얘, 요 새끼를 제가 갖다 여기다 심었더니 요렇게 자라고 있답니다. 엄마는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가지고 지금 조금 약간 웃자란 김이 있어갖고 이렇게 묶어놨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 아이고, 허리 아파. <laughs> 제가 지금 위에 올라와갖고 허리를 구부리고 찍고 있답니다. 아, 얘는 핑크 자라고사예요. 얘도 지금 잎장 끝들이 아주 망가져갖고 힘들어했던 애인데 지금 가운데에서 요렇게 잎장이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핑크한 색으로 지금 물이 들고 있어요. 이쁘죠? 그리고 얘는 카시오 적금인데 카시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카시오 적금이 아니고 카시오. 근데 얘도 이렇게 이뻐요. 잎장 끝에 물이 들어오는 게 너무 이쁘죠. 그리고 얘는 양진이에요. 양진인데 잎장이 얘도 얇아가지고 잘 타요. 그래서 얘도 여름을 힘들게 났지만 요렇게 지금 이뻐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는 홍대야. 얘는 두툼하니 진짜 이쁘죠. 너무 이쁜데 얘도 이렇게 크게 자라면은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엣지라인. 엣지라인이 라인이 너무 붉게 이쁘게 들어오고 있죠. <laughs> 너무 이쁘죠? <laughs> 그리고 얘는 이름이 기네요. 이름이 아우 진짜 이름이 되게 이게 아, 라, 라즈베리 아이스네요. 라즈베리 아이스. 아이, 내가 얘 이름을 아, 모르네. 예. 얘도 고생했는데 요렇게 지금 자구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뻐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얘는 그라노비아. 얘가 여름에는 잠을 자는 아이잖아요. 근데 오므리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피어가지고 이쁘네요. 그리고 얘는 몬로. 얘도 사랑이라면요. 얘도 다육이의 사랑, 국민 다육이에요. 얘도 이쁘대요. 근데 우리 집에서 얘도 고생해갖고 지금 이뻐지려면 멀었네요. 그리고 여기는 케라리언. 얘도. 아, 얘는 몽블랑이네. 케라리언이 그 옆에 있는 애네. 얘는 몽블랑인데 그래도 그나마 얘는 잘 견디고 있었어요. 예, 케라리언. 얘도 힘들었어요. 잎장 밑에 보세요. 밉지요. 근데 지금 이렇게 위에 너무 이쁘게 나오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 얘는 크리스마스 X인데 왜 크리스마스 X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얘가 지금 잎장 끝에서 얘도 붉게 들어오는 게 이쁘고 있, 이쁘고 있네요. 그리고 얘 못난이 아보카도. 얘도 다 떨어졌어요, 몸이. 그래서 적심을 해줬는데 이렇게 자구가 이쁘게 이렇게 통통하니 나오고 있네요. 너무 사랑스럽죠? 이 아이들 너무 사랑스러워요, 진짜. 여름에 우리 집에 와서 고생하고 이렇게 힘들었는데, 아, 이제 애들이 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너무 이쁜 아이들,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아, 오늘도 이렇게 제 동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어, <laughs> 포근한 하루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